플라스틱 폐기물 감소는 생활 속에서 시작되는 만큼 저 역시 친환경용품을 적극 사용하고 일회용품 사용은 적극 줄이고라고 하는 생활 속 플라스틱 줄이기 두 가지 고고를 꼭 실천해 나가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경제부총리 홍남기입니다. 오늘로써 오월 삼십일과 삼십일일 이틀간 개최된 이천이십일 년 P four G 서울 녹색미래 정상회의가 막을 내리게 됩니다. 이번 행사가 우리나라 그리고 더 나아가 전 세계의 탄소 중립으로의 전환의 주요 이정표가 되었을 것이라 믿습니다. 피포지를 계기로 녹색 전환에 보다 적극 기여하기 위해서 탈플라스틱을 위한 고고 챌린지에 참여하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. 일반적인 페트병이 썩는데 한 오백 년 이상이 소요된다고 하니 플라스틱 폐기물 저감 노력이 매우 절실합니다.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옷이 폐플라스틱을 재활용해서 만든 옷입니다. 기획재정부는 그린 뉴딜을 통해 자원순환을 적극적으로 지원 중이며 앞으로도 친환경 전환에 대한 지원을 지속해 나갈 것입니다. 국민 여러분 역시 생활 속 플라스틱 줄이기에 적극 동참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.